친구들, 안녕하세요. 선생님과 함께 국어 단어 배워볼게요. 선생님 말하는 거랑 수와 함께 따라해 주세요. 첫 번째, 행복, 행복. 수어로는 행복, 행복. 두 번째, 다시, 다시, 수어로는 다시, 다시 세 번째 누구, 누구 수어로는 누구, 누구 네 번째 이해, 이해 수어로는 이해, 이해. 다섯 번째 키우다 키우다 수어로는 키우다 키우다 여섯 번째 쉽다 다 수어로는 쉽다 다 일곱 번째 남다 남다 수어로는 남다 남다 친구 숙제했습니다 국어 공책에 세 번씩 써주세요 수고했습니다